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숙영낭자입니다. 오늘은 운명을 바꾸는 십년통장. 오늘의 주제는 마법의 십년 취재노트를 접수하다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권혁세 국장의 사무실 앞, 그의 사무실은 의외로 서울시청 건물에 있었다. 서울시에서 은퇴자들의 창업을 지원하는 창업보육센터에 자리 잡고 있었다. 들어가려고 문 옆에 있는 전화기를 들었는데 하얀 종이 위에 적힌 내선 번호와 직책이 눈에 들어왔다. 권혁세 이사. 내가 직접 모신 상사는 아니었지만 이사라는 직책이 왠지 모를 뿌듯함마저 느껴졌다. 안내를 받고 사무실에 들어가자 권 이사 연배의 은퇴자들이 많이 보였다. 그는 화이트보드 앞에 서서 서너 명의 창업 준비자들에게 뭔가를 설명하고 있었다. 며칠 전만 해도 10편이 넘는 방송 프로그램의 총책임자로 일했던 대선배를 방송국이 아닌 이곳에서 그것도 생경한 모습으로 만난다는 것은 참으로 복잡한 마음이 서로 융합작용을 일으키는 색다른 경험이었다. 내가 다가가자 때맞춰 미팅을 마친 사람들이 눈인사를 건네며 자리를 떴다. 권 이사는 곧바로 자리를 뜨는 사람들에게 몇 가지 당부를 건넨 뒤 내게 자리를 권했다. 안녕하세요. 퇴임하신 지 얼마나 지났다고 이렇게 또 열심히 일하십니까? 일이라면 지겹지도 않으세요? 그도 의외의 장소에서 나를 만나는 것이 꽤 서먹했는지 약간 어색해하며 미소로 인사를 대신했다. 입구에서 보니까 몇몇 안면 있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권앤정 컴퍼니에는 미디어와 방송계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직원들이 대부분이야. 내 나이 또래의 시니어 컨설턴트들도 줄잡아 20명 정도는 될 거야. 모두 이 바닥에선 베테랑이야. 그렇지 않아도 권 이사가 이끄는 회사가 요즘 사내에 있는 PD들에게 적잖은 입소문을 타고 있는 중이었다. 주로 인터넷과 케이블 방송의 수주를 받아 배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수익 면에서는 현역 시절만 못하지만 몇 년간 준비해서 그런지 연착륙을 한 것 같아. 첫 달인데도 제법 일거리가 들어와 다들 정신없다네. 그는 예전처럼 예의 진중하고 차분한 리더십으로 자신의 회사를 다음 페이지요. 운영하고 있었다. 이사님께서 은퇴식 때 말씀하신 하프타임이 바로 이런 거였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날 이사님께서 10년 전부터 제2의 인생을 준비했다는 말씀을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온 사람들 모두가 그랬을 겁니다. 빙긋이 웃는 그의 얼굴에는 내가 좀 놀래켰지라는 장난기 어린 표정이 드러났다. 그러고 보니 벌써 10년이 지났구먼. 여러 방송국에서 일하는 지인들과 모임을 갖다가 할 일 없이 시간만 보내지 말고 뭔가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것을 해보자고 말했던 게 권앤정 컴퍼니의 시작이 되었다네. 사실 같은 업계에 비슷한 연배의 사람들끼리 만나면 하는 이야기가 뻔하잖아. 조직의 비효율성, 상사 험담, 얼마 남지 않은 은퇴를 걱정하는 게 대부분이거든.
그래서 지난 10년 동안 오늘을 위해 꼼꼼히 각자가 맡은 역할을 준비해왔지. 그렇다고 회사 일에 소홀했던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말게나. 이사님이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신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한 달에 두 번 정도 미팅을 갖고 향후 방송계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조직 구조의 변화 트렌드를 리뷰하면서 착실하게 준비해온 결과물이 바로 고낸정 컴퍼니라네. 이사님께서 어련하셨겠습니까? 사물과 관계의 핵심을 잘 자아내는 능력에다가 프로페셔널한 조직의 구성원으로 자신의 역할을 잊지 않는 정당하고 기본에 충실한 마인드를 갖추고 있는 게 권이사의 가장 큰 장점이었다. 보통 사람은 따라하기 힘든 특별한 능력이었다. 그게 늘 그를 돋보이게 만들었다. 난 단 한 번도 그가 뭔가를 실기하거나 업무에서 비난받는 걸 들어본 적이 없었다. 그래, 며칠 전에 도영도 PD한테 연락받았네. 아마도 김 PD가 날 만나러 갈 거라고 말일세. 대략 이야기는 들었지만 무엇이 궁금해 날 찾아온 건가? 이미 도처장님과 말씀 나누셨겠지만 제가 방송국 일만 해도 눈코 뜰 새 없을 텐데 현역에서 은퇴한 자신을 찾아온 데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이미 눈치를 챈 듯했다. 그의 표정은 이미 다 알고 있다였다. 그의 표정에는 느긋한 여유마저 느껴졌다. 제가 요즘 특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재정적인 성공이 키포인트입니다. 지난달에 이사님 은퇴식에서 행복한 출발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하면 재정적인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가 요즘 저희에겐 가장 큰 화두입니다. 마침 은퇴식 날 권 이사님과 입사 동기인 도영도 차장님이 제 옆자리에 계셔서 사실 약간 비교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오래전부터 도 차장님의 상황을 잘 알고 있는 터라 새삼스러울 것도 없었는데 그날따라 10년 전까지만 해도 이사님과 도 차장님은 별반 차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격차가 벌어진 건지 무척 궁금해졌습니다. 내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권 이사는 자세를 앞으로 고쳐 앉으면서 대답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 그러니까 30년 전이군. 자네도 알다시피 도 차장과 나는 같은 대학 동창으로 방송국에 함께 입사한 동기라네. 자네와 오준 PD 같은 관계라 할까? 이때 은퇴식에서 봤던 권 이사의 부인이 차를 내왔다. 사모님도 함께 일하시나 보네요. 부부가 회사를 함께 운영하는 것도 보기 좋은 모습이네요. 나는 인생 후반전은 가족과 함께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다네. 아이들도 다 분가하고 회사 일도 컨설팅이라고 하지만 상당 부분이 봉사하는 영역이라서 집사람도 이사진으로 같이 일하면서 서로 소원했던 부분을 일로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채울 계획이라네.
국장님이 방송국에 있을 때 가족들과 함께할 시간이 그다지 많지 않았어요. 김 PD도 잘 아시죠? 지금은 매일 함께 출퇴근하니까 재미있고 여러모로 좋아요. 권이사가 부인에게 뭔가를 부탁하자 잠시 뒤 도톰한 낡은 노트 한 권을 가지고 다시 회의실로 들어왔다. 자네에게 보여주려고 가져오라고 했네. 이거 어떻게 보면 내겐 일종의 바이블 같은 존재야. 누렇게 바랜 노트에는 세월의 흔적이 깃들어 있었다. 권이사는 지난날이 떠오르는지 눈을 지그시 감았다. 잠시 뒤 이야기를 시작했다. 지금으로부터 딱 10년 전 내가 PD 보도국으로 전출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기획했던 프로그램이 바로 경제 관련 프로그램이었어. 그때 내가 취재하면서 정리했던 노트가 바로 이거야. 사실 당시에 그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했다는 건 내게 둘도 없는 행운이었어. 그 덕분에 나는 10년 동안 올바른 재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었다네. 여기 이 노트에는 내 인생의 흐름을 바꾼 프로그램에 대한 것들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담겨 있다네. 아마 이 프로그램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걸세. 권이사의 말에 강한 구미가 당긴 나는 안전자세를 고추 세웠다. 마음이야 급했지만 서두르는 기색을 보이지 않으려고 겉으로는 일부러 느긋한 척했다. 권이사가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를 한마디도 놓치지 않겠다고 속으로 되뇌이면서 말이다. 이사님, 인생의 흐름을 바꿔놓은 노트라니 흥미로운데요? 그래, 내가 만든 프로그램 이름이 마법의 10년이었어. 재정 컨설턴트 한 분이 우리 프로그램에 자문해 주셨는데 출연자뿐 아니라 나도 그분에게 재정관리에 대한 큰 흐름을 많이 배웠지. 지금에야 와서 하는 말이지만 돌이켜보면 프로그램 타이틀처럼 내겐 지난 10년은 정말 마법 같은 시간이었어. 마법의 10년? 프로그램이 이사님께서 만드신 겁니까? 세상에, 그때 굉장했잖아요. 마법의 10년은 한동안 사람들이 모이면 대화에서 빠지지 않는 화제거리였다. 장안의 화제란 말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말일 것이다. 눈 뜨고 일어나면 온통 주변의 사람들이 마법의 10년 이야기를 하고 다녔던 기억이 났다. 얼마나 프로그램이 회자됐는지 당시 아버지께서 밤마다 어머니와 그 방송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이 생각났다. 그토록 말수가 없고 텔레비전도 좋아하시지 않았던 아버지가 유일하게 좋아했던 프로그램이었다. 나도 그렇게까지 대박이 날 줄은 몰랐네. 대단하십니다. 당시 전 신입사원 시절이었는데 어딜 가나 마법, 마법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제 나는 10년 전에 화제를 몰고 다닌 대박 프로그램을 만든 장본인이 권이사인 걸 알았다. 마법의 10년은 서로 상황이 다른 세 주인공을 등장시켜 그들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재정 컨설턴트가 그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자문해주는 재정 컨설팅 프로그램이었다.
마법의 10년이라는 타이틀답게 세 주인공들이 재정 컨설턴트에게 재정관리 비법을 배워 드라마틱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연일 화제를 몰고 다녔다. 이제야 저도 기억이 나네요. 그때 재정자문 역할을 하셨던 분이 50대 초반 아니었던가요? 나보다 3살 위였을 거야. 서로 인터넷으로만 소식을 주고받다 보니 이제 나이에 대한 개념도 없어지는군. 지금은 60이 넘었겠군. 그동안 쭉 연락하고 지내셨습니까? 간혹 이메일로 안부만 주고받는 정도지. 지난 겨울에 스페인 남부 쪽에 계신다고 들었는데 한국에 들어오셨는지는 모르겠네. 이사님의 재정 멘토 역할을 하신 그분께서 구체적으로 어떤 가이드를 해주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겐 새로운 경제 특집 프로그램 기획도 발등에 떨어진 불이지만 요즘 돈 들어가는 곳은 너무 많아 어떻게 재정관리를 해야 할지 걱정이 태산입니다. 권혁세 이사는 내 말을 듣더니 약간 뜸을 들였다. 10년 전이면 내가 막 주택담보대출금을 상환하고 한시름 놓을 때였다네. 애들 교육비는 점점 늘어나고 방송국도 예전같이 넘길게요. 예전같이 <laughs> 아유 아유. 않아 구조조정의 칼날이 서슬퍼렇게 도사리며 호락호락하지 않던 시절이었지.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세대는 한 직장에서 충성을 다하는 그런 세대인데 세상이 그런 우리를 가만히 놔두지 않고 뒤흔드는 형국이었지. 지금과 별반 다르지 않군요. 저는 10년 전이라면 지금처럼 이렇게 경쟁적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하긴 기업이라는 조직과 그 조직 구성원들이 변화를 추구하고 새로운 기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도 한계가 있지. 기업 문화의 본질과 가치를 바꾸기란 쉽지 않은 일이야. 그때 나는 50대 은퇴를 기정사실 아니 불변의 공식으로 생각했다네. 잘 다니면 10년 남짓한 기간 동안 다닐 수 있는 직장인데 그때까지 돈을 모아봤자 얼마나 될까? 가족들 섬섬이에 맞는 노후저축은 가능할까? 그게 가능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등등 수많은 의문이 마음을 헤집더군. 제가 딱 그 상태입니다. 전 이사님보다 더 어린 나이에 그런 걱정들을 하고 있으니 갈수록 강팍한 세상이 됐나 봅니다. 하하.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하게나 그때 마법의 10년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내가 가진 고정관념의 틀을 철저하게 깨뜨릴 수 있었지. 그때 재정 컨설턴트는 앞으로 내가 일할 수 있는 시기가 10년 더가 아니라 오히려 30년을 더 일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하더군. 비록 첫 번째 직업에서 은퇴해도 인생에서 은퇴한 것이 아니라 인생 후반전을 위한 새로운 시작이라고 조언해 준 것이지.
나랑 연배가 비슷했던 40대 출연자에게도 비슷한 조언을 해주었지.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없던 내게 정말 사막에서 찾은 오아시스 마냥 금쪽 같은 조언이었지. 거기서 권행정 컴퍼니 역사가 시작된 거군요. 그런 셈이지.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재정관리를 해왔든지 지금부터는 늦지 않았으니까 용기를 잃어서도 안 되고 미래를 장기적으로 계획하라고 강조하더라고. 그리고 계획의 시발점은 일을 지속하고 그 일을 통해 수입을 얻는 것이라고 하더군. 하프타임 인생에 큰 밑그림을 그려 현재 있는 것들을 발판으로 10년 정도 준비하라고 말이야. 오늘은 마법의 10년입니다. 아, 10년 정말 긴 것 같죠? 안 긴가요? <laughs> 저도 이제 은퇴가 이제 10년 남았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제 10년 뒤에 가면 긴 것 같잖아요. 근데 막상 돌아서서 이제 지나고 나면은 금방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50, 내년에 50, 60, 사실 60 하면 좀 끔찍합니다. 근데 60 되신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또 20, 30대는 난 아직 차랑 멀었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저도 옛날에는 10대 때는 그 20이라는 숫자 있잖아요. 그걸 빨리 넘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세월이 어째 그리 안 가는지 정말 더디 더디 천천히 한 발 한 발 이렇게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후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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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간이 가는 것 같아요. 돌아서면 일요일, 돌아서면 월요일, 돌아서면 토요일, 돌아서면 일요일, 돌아서면 7월, 돌아서면 12월, 돌아서면 1년 후딱후딱. 정말 세월의 가속도를 이제 몸소 느낍니다. 저는 한 번씩 엄마가 저보고 너도 이제 중년에 뭐 어떤 뭐 엄마랑 중년의 여인이야, 중년 이런 말 딱 하잖아요. 깜짝 놀랍니다. 사실 중년 맞잖아요. <laughs> 49살이 중년인데 중년 이러면은 이거 실감이 안 나는 거죠. 제 마음은 아직도 20대입니다. 29살과 30살의 경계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laughs> 남들은 웃겠죠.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살고 싶다는 거죠. 희망상. 그리고 실제로 마음은 넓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안 그러신가요? 어르신들도 그렇죠. 마음은 넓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등산을 가든가 산책 갈 때 있잖아요. 이제 내려오신 어르신들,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한 7, 80 되신 어르신분들, 되게 남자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라디오 같은 거 이렇게 들고 내려오는데 음악이 아주 감미로운 발라드 음악 같은 거 있잖아요. 물론 트로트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거 듣고 내려오시는 분들 제가 깜짝 놀라 다시 한번 쳐다본다니까요. 아, 저 사람은 나이는 비록 한 7, 80 됐지만 마음은 아직도 20, 30대구나. 물론 젊은이 음악을 듣는다고 젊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아직도 그런 발라드 음악을 듣는다는 감성이 살아있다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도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돼도 우리의 마음속에 이 감성, 그죠? 그런 감정, 사랑과 우정, 믿음, 소망, 희망 이런 거에 대한 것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런 것이 더욱더 간절해지지 않을까. 지난날에 대한 그리움과 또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어떤 후회와 미련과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더욱더 간절해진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10년 정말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뒤늦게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제 학교에 이제 교수님들 보니까 정규직 교수님은 아닌데 이제 시간 강사죠. 파트타임 시간 강사 쌤이 교수님들이신데 그분들의 학력이 쟁쟁하시더라고요. 다 박사 출신이시고요. 근데 그분들이 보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강사 생활 해오신 분들보다는 대기업이나 뭐 다른 직장에 다니시다가 퇴직하시고 이제 제2의 인생을 준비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먼 길을 또 오신 분들 보니까 진짜 보따리 보따리, 저는 왜 대학교에 이제 시간 강사 선생님들의 보따리 장수를 하는지 이제 알았어요. 보따리 보따리 뭐 많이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laughs> 보따리를 몇 개씩 들고 다니시면서 아, 또 보따리 사야 된다면서 막 이러신 거 보고 제가 웃고 했는데, 그분들도 젊으실 때는 어떤 분은 대기업, 아주 좋은 삼성이나 이런 대기업 다니신 분도 있고요. 또 뭐 자영업 하신 분도 있고, 하여튼 그분들도 보니까 뭐 크게 돈은 사실 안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근데 이제 퇴직 후에 어떤 여가 시간을 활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전직 뭐 경찰이나 이런 공무원 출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분들이 뭐 꼭 돈 때문에 하시는 건 아니죠, 사실. 공무원들은 연금이 많잖아요. 근데 연금이 있으니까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자기 개발, 자기 만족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퇴직 60세 퇴직한다. 이제까지 진짜 치열하게, 그죠? 20대부터 60대까지 40년을 달려오던 사람이 한순간에 갑자기 탁 멈춰보세요. 시속 100km 달리다가 갑자기 제로 탁 돼보세요. 넘어지지 않겠습니까? 꼴박습니다. 아, 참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은 안 되죠. 뭐라 해야 되지? 그럼 사고 납니다. 맞죠? 그러니까 서서히 이제 속도를 줄여서 이제 어느 날 진짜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제 모든 걸 다 그만둔다는 거, 좀 왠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도 60세 퇴직하고 하루 아침에 탁 저의 모든 속도의 삶의 속도를 늦추고 마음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저의 이 열정과 정리를 봐서도 가만히 있을 여자 같진 않죠. <laughs> 안 그래도 오늘 친구하고 통화하면서 이제 학교 친구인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야, 니 대단하다 하면서. 왜? 했나 이러니까. 내가 네 방송을 들어봤는데 참 대단하다면서 내가 내가 정말 잘하지 않아 이랬거든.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렇게 아마추어면서 못하면서도 그거를 업로드한다는 자체가 <laughs> 대단하다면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야, 너 혼날 줄 알아 하면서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뭐 진실을 이야기해주는 친구 좋겠죠. 그죠? 우선 나에게 듣기 좋으라고 야, 너 잘하더라. 프로 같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사실 제가 못하잖아. 저도 알아요. 그리고 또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을 들을지도 모르겠지만 또 방송을 듣다가 이렇게 끝까지 18분, 20분까지 제 방송을 다 끝까지 청취해 주시는 분은 아마 제 친구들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중에 또 몇 분은 계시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워낙 이제 책을 안 읽으니까 저는 이제 책을 읽지 않은 사실 그런 취지도 많거든요. 요즘 사실 책은 뭐 하루에 한 두세 줄 읽습니까? 안 읽는다 생각해요. 그냥 스마트폰으로 뭐 뉴스나 인터넷, 그죠? 다음이나 네이버, 뭐 YTN, 뭐 TV 뉴스 이런 거, 동영상, 유튜브 이런 거 좀 그냥 청취하고 보고 끝나는 거거든 사실요. 근데 누군가가 목소리는 별로 좋지 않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읽어주면 지나가다 들을 수 있거든요. 저는 요즘 그게 듣는 게 좋더라고요. 항상 전 듣습니다. 잠시도 안 쉬고 듣습니다. 그냥 있는 시간은 잘 없습니다. 운행 중에도 항상 뭘 틀어놔요. 동영상을 유튜브를 보든지 뭐 설교 동영상을 보든지 음악을 듣든지 방송을 듣든지 아니면은 뭐 극동방송을 듣든지 잠시도 뭐 그냥 쉬진 않습니다. 흘러 듣더라 듣습니다. 그러면 그게 참 저한테 쌓이고 도움이 되고 남는 게 많더라고요. 아, 정말 지금부터 우리는 이제 10년 남았거든요. 저보다 어린 분도 있고 또 10년이 지나서 60, 70대인 분도 있겠죠. 그렇지만 절대 그때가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걸 준비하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자신이 있잖아요. 이제 퇴직할 때좀 되면 저는 그 자신이 뭘 좋아하는지 또 어떤 분야에 재능이 있는지 안다고 생각해요. 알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 우리는 만물의 영장 위대한 사람이잖아요. <laughs> 알 수 있어요. 지혜와 혜안이 있습니다. 나이 먹는 거 그냥 먹는 거 절대 아니에요. 아주 냉철한 지식과 혜안이 넘쳐 흐른다고 생각합니다. 젊은이들은 미처 갖추지 못한 그런 유연함과 노년의 노하우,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거를 그냥 사장시키는 거는 국가적인 손실이고 개인적인 낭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권혁세 이사님처럼 권엔정 컴퍼니까지는 못하더라도 뭐 다른 거 할 수 있겠죠. 그죠? 자신만의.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사진 찍는 걸 좋아한다. 그럼 사진 찍어서 또 뭐 다른 거 할 수도 있고, 그죠? 꼭 어떤 뭐 돈으로 연결되지 않는다 해도, 그죠? 근데 저는 보니까 우리가 퇴직 후에 있잖아요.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재정에 대한 관념을 철저히 갖고 현재 부채 있는 거 있잖아요. 최대한 빠른 속도로 갚아나간다 생각해요. 근데 사람들 보통 안 갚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왜냐? 뭐 이자도 사고 뭐 <laughs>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신분 향실하니까 뭐 자동으로 연장되고 이러니까 사실. 그리고 별로 갖고 왜냐하면 빌린 걸 내가 빌린 게 아니고 그냥 은행 거다. 은행 거를 내가 빌려서 하는데 이거는 갚으면 아깝다 이런 생각도 드는 게 있더라고 사실은요. 아주 잘못된 생각이죠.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보니까 사실 마음 먹고 갚으려면은 아파트 대출도 사실 3년 반, 4년 만에 갚는 사람도 많거든요. 여기 짠돌이나 뭐 텐앤텐 가면은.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해요. 갚을 그거는 이제 빚이라 생각하지 않고 뭐 그 정도는 다 있다 생각하고 아예 제껴놓고 내가 받는 소득에서 뭐 눌러달라 막 쓰는 거죠. <laughs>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파이팅!